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다시 한번 소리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구호에 맞춰서 따라 부르면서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Let's go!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빠르게. 칭찬 좋다. 너무 좋다. Let's go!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젊음이 좋다. 젊음이 좋아.
아니,
우리도 처음에 이랬겠지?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 박자가 되게 어렵게 쓴다, 너는?
아까 이거 진짜 어려웠어.
젊음이 좋다. 아니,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 친구 물건일세.
나야 나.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크게 외치고 마지막 신나게 따라 부르고 여러분들 손바닥에 불이 나도록, 사실 실제로 불이 나진 않거든요. 세게 치면 칠수록 건강에도 좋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노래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고, 해볼게요. 멘트 할수록 처지니까 뭐였지?
안 일어나요, 근데?
아, 우리
여기 또 뭐 다른가?
어? 아, 너 뭐 어제 일어났었니? 내일까지는 참을까 했는데.
아,
그러면은
이미 방정이.
아니야.
그러면은 우리가 안 일으키면 되잖아.
왜 우리가 같은 마음이야. 아, 그럼 우리
근데 막 스스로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나?
그러니까 나는 우리는 몰라. 아, 우리는 몰라 진짜로. 아, 야, 일어나시면 안 돼.
표정이 별로.
2층 진짜 조심해요, 조심해. 아, 혹시나 일어나실 분 조심해 일어나. 아, 근데 일어나는 거는 진짜로. 진짜로. 근데 우리는 안 시켰잖아.
근데 가만히 보면 태현이가 되게 이렇게 얌전하고 아무것도 모른 척하면서 할 말 다 한다.
또라이야.
근데 안 일어나요?
그 있잖아. 형 원래 형 호칭 있잖아. 새또미.
새똥이?
새똥이 새로 뭐지? 새로 또라이 미친놈? 새로운 또라이 미친놈. 근데 너도 약간
그러니까 너 약간 좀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만 아니잖아. 너 점잖은 척해.
나는 그 사람들 관리하는 진짜 미친놈.
관리자.
<laughs> 자, 뭐야? 갑자기 의자가 높아졌네요? 오케이. 의자가 높아졌어요. 여기 극장이 좋아. 역시. 되는 극장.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점프 뛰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무릎 정도 bounce 정도만 하면서 그냥 뭐 즐기실 분들 알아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laughs> 되게 조심스러워. Family! Knife! Knife! Music! 주라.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 패밀리 크레이지맥스 GT가
잘할 거예요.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계속. 물고기 속을 보는지 He sleep with the fishes.
가볍게 bounce bounce.
Yes, Papa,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조금만 참아. 에이, 타이밍. 좀만 참읍시다 우리. 마음은 알겠으나 감사해요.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피아노 치는 분 좋네요 오늘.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My heart 소리 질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태현이 이뻐라. 안녕.